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계시받은 것으로서 성령의 감동 속에 가감없이 기록해 놓은 유일한 책입니다. 계시록을 읽고 들어서는 안 되는 금기의 책으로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계시록 1장 3절에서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주님이 직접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셨으니 계시록은 이 시대에 복을 받는 책입니다. 계시록을 바로 보고 깨달아서 미래를 내다보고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종들이 나와야 하겠으며 시대를 보는 안목이 열려져서 주의 재림을 맞이할 수 있는 확신과 소망이 생겨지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계시록 18장 11절의 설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땅의 상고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땅의 상고들이 바벨론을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고 했으니 더 이상 사치하는 자, 음란한 자, 자기 영화를 누리며 부를 치부하는 자를 다시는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12절의 설명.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기명이요, 값진 나무와 진유와 철과 옥석으로 만든 각종 기명이요. 사치의 세력들이 자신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사용한 보석, 옷 등 여러 가지 사치품에 대해서 열거한 것입니다. 최고로 발전된 고도의 기술로 금, 은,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화려한 옷과 화려한 상품들로 인간의 사치와 향락을 부추기며 쓰여졌으나 다시 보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3장 16절로 26절 참고.
계시록 18장 13절로 14절의 설명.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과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에 탐하던 과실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사람에게 필요한 생활 필수품까지도 최고로 좋고 아름다운 것들로 장식하고 맛있는 것들만 먹고 빛난 것들로만 생활했던 인간의 삶이 한순간에 사라지니 다시 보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인간이 좋아하는 모든 것들을 수입해서 사치스러운 생활을 부추기며 심지어는 인간의 영혼들이라고 한 것은 외국의 문화를 수입한다는 것을 예언했으니 받아서는 안 되는 사단의 문화가 들어와 인간의 영혼까지 황폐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15절의 설명. 바벨론을 인하여 치부한 이 상품의 상고들이 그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바벨 세상을 만들고 부의 치부를 일삼던 상고들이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상품을 사고 팔면서 얻어진 부를 주를 위해 쓰지 못한 상고들의 결말이 무섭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절로 6절 참고. 계시록 18장 16절의 설명. 가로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와 자주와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큰 성 바벨론이 화를 당하는데 한때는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사치하던 그들이 한순간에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17절의 설명. 그러한 부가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각 선장과 각 처를 다니는 승객들과 선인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각 선장들과 승객들과 선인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모든 자들이 멀리 서서 울며 그러한 부가 일시간에 망하였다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부는 한순간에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19절의 설명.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외쳐 가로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고 애통하여 외쳐 가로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을 인하여 치부하였더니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불붙는 연기를 보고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슬퍼하며 티끌을 머리에 뿌리고 울고 애통하며 배 부리는 모든 자가 보배로운 상품을 치부하였더니 그 부가 일시간에 망했다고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20절의 설명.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를 인하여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신원하시는 심판을 그에게 하셨음이라 하더라.
너희를 신원하시는 심판을 그에게 하셨음이라. 바벨 세상을 심판하셔서 순교자의 핏값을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요엘서 3장 21절, 계시록 19장 2절 참고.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바벨 세상을 심판하심으로 즐거워하라는 것이다. 그 이유는 바벨 세상을 심판하시어 그들을 신원하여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0장 10절, 이사야 49장 4절, 계시록 18장 24절 참고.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대부분이 순교자입니다. 계시록 6장 9절로 11절. 땅을 심판하여 자신들의 핏값을 갚아달라고 기도하였기에 그 기도가 응답되어 심판이 이루어짐으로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낙원에 있는 영혼들, 누가복음 23장 42절로 43절, 신원은 갚아주신다. 요엘서 3장 21절, 피 흘린 것을 갚아주신다. 계시록 18장 21절의 설명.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가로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몹시 떨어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짐으로 큰 성 바벨 세상은 몹시 떨어져 결코 보이지 아니한다고 했으니 우리가 사는 이 바벨 세상, 사치의 도성, 귀신의 처소는 다시 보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맷돌이 바닷속으로 사라지는 것과 같이 세상이 사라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이 사라져야 계시록 11장 15절 같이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22절의 설명. 또 거문고 타는 자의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고, 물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고, 사치하게 하던 세공업자도 다시 보이지 않고, 음란과 향락을 부추기던 풍류 소리도 다시 들리지 않게 되니, 이사야 5장 8절로 12절에 먹고 마시고 즐기며 여호와가 하시는 일에는 관심도 없고 생각도 하지 않던 자들의 종말이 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로 44절 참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여 귀신의 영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23절의 설명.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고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을 인하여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화려한 조명이 사라지고 신랑과 신부의 즐거운 일도 사라지고 상고들과 왕족들까지 복술, 점으로 인하여 전 세계가 미혹에 빠져서 결국은 종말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치와 음란과 향락과 자기 영화에 도취되어 살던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아 새의 밥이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9장 17절로 18절, 21절, 에스겔 39장 17절로 20절 참고.
종말이 가까워짐으로 장가가며 시집가는 사람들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땅의 왕들도 복술에 미혹되어 점치는 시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24절의 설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이 성중에서 보였느니라 하더라. 바벨 세상에서 순교한 사람들의 피값이 바벨 세상을 심판함으로 갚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이 성중에서 보였다는 것은 이들의 피값을 갚아주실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5절로 37절, 계시록 6장 9절로 11절, 요엘서 3장 21절, 계시록 18장 20절, 계시록 19장 2절 참고. 죄와 악을 심판하시고 피 흘린 순교자의 피값을 갚고 성도의 원통한 사정을 풀어주시니 여호와가 저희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